우리 중고등부 유스그룹은 따로 나가서 우리 주일학교 예배 드리고 또 중고등부 예배 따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가 세워진 이후로 아주 뜻깊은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교회가 세워진 지 6년이라는 시간을 지난 것을 기념하는 의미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더 의미 있는 것은 여러 교회가 세 개, 네 개의 교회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 그 외에도 여러 성도들이 함께 참여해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연합한다라는 것은 참 귀한 일이죠. 다 좋다는 건 알지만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이고 그 하나의 몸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여러 부분의 지체로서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보이지는 않지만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시는 우주적인 교회, 보편적인 교회, 하나된 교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라고 말할 때에는 주님의 교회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어느 하나의 local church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큰 교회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교회가 하나된 교회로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단의 특성과 거리와 지역적인 어려움들 그리고 언어와 문화의 차이 때문에 지역의 교회들이 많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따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간의 연약함과 여러 가지 부족함 때문이지 하나님께서 교단을 나누시고 교회를 나눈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이 땅에서도 연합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자리에서 드리는 주일 예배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 많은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과 습관, 자라온 배경이나 살고 있는 환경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심지어 생김새조차도 똑같은 사람이 여기에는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이렇게 차이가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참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는 나와 같은 고향이나 또는 같은 학교, 같은 성, 같은 직장 사람들과는 쉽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가 되려고 합니다. 하지만 나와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과는 가까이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 사람 나와 달라 라고 먼저 선을 그을 때가 많다는 것이죠. 이민 교회들의 어려움 중에 하나는 분쟁입니다. 그 분쟁으로 인해서 교회가 깨어지고 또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옮겨 다니기도 합니다. 현대의 많은 교인들은 분쟁 속에 휘말리기를 싫어합니다. 누가 분쟁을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분쟁의 당사자가 될 때가 많다는 것이죠.
분쟁이 없어도 자신의 기대를 충족하지 못하는 교회는 쉽게 떠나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속해 있는 이런 지역의 현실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건 한국 사람이 한 이야기입니다. 섬에서 혼자 살고 있던 한국 사람을 어떤 사람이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래 살고 있는 동안 이 사람이 그 섬에서 건물을 4채나 지었어요. 4채나 지었는데 한 번은 어떤 사람이 이 섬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동안 자기가 살아왔던 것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안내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 방문자가 놀랬습니다. 이렇게 혼자서 어떻게 이 4채나 되는 건물을 다 지었습니까? 이 건물들이 어떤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소개해 주죠. 이 첫 번째 건물은 제가 살고 있는 집입니다. 정말 잘 지었네요. 이 두 번째 건물은 제가 일하는 직장입니다. 제 일터입니다. 그렇군요. 일을 위해서 직장도 건물을 잘 지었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세 번째 건물은 제가 다니고 있는 교회입니다. 혼자 있으면서 신앙생활도 열심히 잘하는군요. 그렇게 칭찬하는데 이분이 마지막 네 번째 건물에 대해서 소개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방문자가 궁금해졌습니다. 이 네 번째 건물은 뭐죠? 그러니까 이분이 주저주저 합니다. 마지못해서 이렇게 대답하는 말이, 예, 저곳은 제가 전에 다니는 교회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것이죠. 우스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미국에 있는 이민교회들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씁쓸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구주 되심을 믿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임인 교회의 위대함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우리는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 그런 거룩한 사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일깨워줍니다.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영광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가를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장 1절의 처음 시작은 그러므로라고 시작합니다. 그러므로라는 단어는 에베소서 1장에서 3장까지의 내용을 모두 포괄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실 성전을 이방인들과 유대인들과 모두 함께 만들어 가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다라는 것을 알려주신 뒤에 4장부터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하기 위해서는 가장 우선되는 것이 본문 3절에 나오는 하나됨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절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하는데 가장 중요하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억해야 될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됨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들에게 그토록 간구하고 또 원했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하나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7장 21절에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대제사장적인 그리고 유언적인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 올려드리는 기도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 될 때에 그들이 세상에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능력과 결과를 미리 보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 될 때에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분열할 때는 세상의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줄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아니라면 왜 그럴까요? 교회가 서로 지역적인 이익이죠. 개인적인 그런 개인주의로 자기만을 위하고 타협하고 다른 교회와 연합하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그 힘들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해야 되는데 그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이유와 근거는 우리가 믿는 믿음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유익을 챙기기 위해서 마음을 같이 해서는 안 됩니다. 마음을 같이 한다고 해서 무작정 남의 말에 따라야 한다는 말도 아닙니다. 기준이 필요합니다. 근거가 필요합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마음을 하나 되고 우리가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되는데 그 하나됨의 근거는 4절에서 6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 관계상 4절까지만 저희가 읽었습니다. 하나됨의 근거를 7가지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하면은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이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으로서 우리가 하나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 믿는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믿음이, 또 우리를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의 역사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4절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4절 말씀 시작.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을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음이니라. 네. 그리스도의 몸이 하나이고 또 성령도 한 분이시고 교회가 하나이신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라는 것이죠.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소망 가운데 거할 때 그 소망은 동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의 소망이 달라서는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으니까 병 낫고 예수 믿으니까 세상에서 성공하고 자녀들이 출세하고 이런 것이 소망으로 치는데 그것이 소망이 될 수가 없어요. 그것은 소망이 아니에요. 그것은 예수 안 믿어도 될 수 있는 일이에요. 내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이 있습니다. 천국에 가서 천국 백성으로서의 그 기쁨을 누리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 소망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가장 먼저 경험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성령님의 역사로 우리 자신의 죄를 깨닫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인정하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님으로 믿을 때 우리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이심을 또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우리들이기에 우리에게 있어서 일치되는 것, 하나 되는 것은 필연적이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나라가 다르고 신분이 다르고 성별이 다르고 나이가 다르더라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같은 믿음 안에서 하나됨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하나 되게 하소서가 아닙니다. 오늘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가 만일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이미 하나가 되었다. 그러니 그 하나됨을 지켜라라는 것입니다. 4장 2절에서는 이 하나됨을 힘써 지키기 위한 자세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네. 첫째 겸손, 둘째 온유, 셋째 오래 참음, 넷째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라. 하나됨을 어떻게 지켜갈 것인가? 지켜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내가 믿고 또 예수님을 믿고 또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시니까 하나 된 거니까 그냥 뭐 내가 살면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가 아니에요. 내가 해야 될 부분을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들로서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이 겸손해야 되고 온유해야 되고 또 무엇이요? 오래 참아야 되고 그리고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라 라는 것입니다. 쉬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됨을 유지할 수 없고 하나됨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교인들 간의 교제가 깨어지는 경우를 잘 살펴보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보편적인 원인은 이러한 네 가지 가운데서 부족함들이 발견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겸손하지 않거나 온유하지 못하거나 오래 참지 못해서 때로는 서로 사랑 가운데서 용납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에 속한 공동체가 하나 되지 못하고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고 또 깨어지는 것을 종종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 주간에 제가 저희 집에 많은 손님들이 방문했습니다. 저희 집은 5식구인데 학교 갈 때 아침이면은 전쟁터입니다. 아이들이 깨우는 소리, 또 일어나가지고 또 화장실 들어가는데 화장실 들어가면 이 티네이저들이요 들어가면 나오질 않아요. 무슨 샤워를 얼마나 오래 하는지 한 30분을 합니다. 그러면 밖에서는 급한 일을 또 기다리는 사람들은 막 문을 두드리죠. 빨리 나오라고. 난리가 나죠. 그게 평소의 삶인데 지난주에는 제가 시카고 트리니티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10여 년간 함께 생활을 지냈던 우리 후배 목사님 세 가정이 방문을 했어요. 저희 집에 3박 4일을 함께 지냈습니다. 무려 20명이 같이 지냈습니다. 화장실이 2개인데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근데요, 이상하게 20명이 같이 지내니까 5명이 있을 때보다 더 화장실 사용이 더 원활하게 돌아가요. 알아서 눈치껏 상황 보고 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모두 즐거워했고 밤이 되면 잠을 잘 생각을 안 해요. 밤이 아쉬워가지고 그냥 이야기하고 뭐 이야기하고 그러더라고요. 금요일날 헤어질 때는 너무 아쉬워했습니다. 어떤 분은 일부러 짐을 두고 가서 1시간 뒤에 다시 왔어요. 짐 찾으러. 한 번 더 보러. 그래도 반갑더라고요. 또 놓고 가는 거 없는가 기대가 됐는데 그 다음은 오지 않더라고요. 왜 그렇습니까? 불편하고 복잡하고 오래 기다리고 양보해야 되는데 왜 그 시간을 그리워하고 헤어질 때는 아쉬워할까요? 그것은 마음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이 하나 되면요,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우리가 용납해주고 인정해주고 내가 참을 수 있고 또 내가 낮출 수 있는 것이죠. 그 마음이 하나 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사람이 함께 살면서 마음이 하나 되지 못하는 것처럼 불행한 인간관계는 없습니다. 오죽하면 잠언에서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낫다, 이렇게 말하고 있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요점은 다투는 여인의 문제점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관계가 깨어졌을 때 아무리 좋은 환경에 있어도 그 사람의 삶은 행복하지 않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는데 이것을 힘써 지키기 위해서는 겸손해야 합니다. 그리고 온유함으로 상대방을 대해야 합니다. 오래 참고 사랑으로 서로 용납해야 합니다. 그럴 수도 있지. 그렇게 대해야 되죠. 근데 우리는 자기에 대해서는 관대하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굉장히 비판적이고 편협한 마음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연약함들은 늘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노력하지만 잘 되지 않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셨어요. 모델을 보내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됨의 자세를 가장 잘 실천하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실 만큼 낮아지셨습니다. 겸손하셨습니다. 능력을 지녔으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조차에도 조롱하지 않으셨고 또 조롱하는 그 무리들을 향해서 복수하거나 원망하지 않으셨으며 수많은 오해와 비방 속에서도 언제나 오래 참으시고 사랑으로 수많은 죄인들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본받을 때 바로 하나됨, 일치와 단결된 모습을 만들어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을까요? 내가 도덕적으로 바르게 살아야지, 착하게 살아야지, 이러한 결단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결코 이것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됨을 유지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에베소서 5장 18절의 말씀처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충만함 없이는 인간적인 교제와 또 우리의 모든 사람들과의 그런 만남들, 그러한 것들이 다 아름답게 보일지라도 그 관계는 언젠가는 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존재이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서 우리의 죄성이 계속해서 살아있기 때문에 서로에게 상처를 입힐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다스림을 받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그 하나됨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연약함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도우심을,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사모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서로 처음 뵙는 분들도 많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공통점이 있습니다. 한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믿음의 고백이 하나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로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다면 우리가 그 사랑으로 서로를 대할 수 있어야 될 줄 압니다.
한 30, 40년 전에는 이 미국 땅에서도 동양인처럼 보이기만 해도 달려가서 반가워서 손잡고 당신 한국 사람이냐 물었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이라는 것 그 한 가지만으로도 부둥켜 안고 울다가 데리고 와서 집에 와서 밥도 먹이고 이따가 가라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된 그 일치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나 귀해서 그런 것이죠. 우리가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신다는 그 믿음이 하나 되는 것을 위해서 얼마나 같은 성도들을 존귀 여기고 또 반가워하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면서 하나님, 내가 주께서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게 하옵소서. 그렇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 믿음의 고백과 함께 오늘 많은 삶의 교제 속에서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런 하나됨을 지켜가는 믿음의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